자, 엘지의 매직 넘버가 드디어 일로 줄었습니다. 박수! 아, 사실 어제 경기에서 너무 참담하게 수비 차이로 인해서 경기를 내주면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. 양팀의 선발 투수들은 누구 하나 만만한 상대가 없었고요. 그래서 좀 어제와 같은 경기 양상이 펼쳐져서 불펜 대결로 간다면 좀 쉽지 않겠다 이렇게 걱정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좀 두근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다섯 시에 티비를 틀었는데 이 걱정이 사라지는 데까지는 뭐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. 오늘 경기 일 회 초에 거의 승부가 갈렸다고 봐도 무방하죠. 홍창기 첫 타자부터 안타, 그리고 오스틴 안타 일 사 일 일로에서 요새 부진하던 김현수가 깔끔하게 중전 안타로 선취점을 신고합니다. 이어서 문성주 일 타점 안타, 그리고 구본혁 또 일 타점 안타, 상대 폭투까지 더해서 대거 사 득점을 내고 타석에는 어제 대역죄인이죠, 박참치. 예, 사실 오늘 또 분위기 끊어먹으면은 저 동원 참치 불매 선언, 예? 사조 참치로 갈아타려고 했습니다. 근데 우리 박참치가 그것만은 절대 안 된다 그러면서 속죄 쐐기 투런포 이렇게 나왔고요. 그래서 일 회에 육 대 영 스코어가 만들어지면서 어, 우리 선발이 톨허스트 그리고 총력전님을 감안을 한다면 게임은 아주 많이 기울었다 이렇게 봐도 무방한 경기가 되었습니다. 어, 이후에는 역시나 톨허스트가 육 이닝 이 실점 퀄리티 피칭 해줬고요. 타선도 육 회에 한 점, 팔 회에 두 점 도망가면서 위기 없는 깔끔한 승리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. 타선에서는 우리 홍창기가 사 안타로 공격을 좀 이끌었고요. 오스틴, 김현수, 문성주 그리고 오지환 뭐 이렇게 많은 선수들이 멀티히트 경기를 했고 오 회에 이미 선발 전원 안타 기록을 작성을 했습니다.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눈에 띄는 거는 그동안에 홍창기가 빠져있을 때 일 번 타자로 그렇게 막 날아다녔던 우리 신민재가 최근 홍창기가 오고 나서는 약간 주춤하고 있다는 게 이게 눈에 거슬리더라고요. 뭔가 홍창기가 돌아오면 우리 공격력이 막 훨씬 좋아질 거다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막상 신민재가 예전 같지 않아 버리니까 플러스 효과가 거의 크게 없고 그냥 뭐 예전에 신민재가 잘하던 그때랑 비슷한 쭉 이어가는 그런 느낌? 뭐 우리 신민재 선수가 그동안 잘해줬으니까 뭐 믿고 기다려야겠지만 타순에 대한 단순한 낯가림인지 아니면 그냥 잠깐의 슬럼프인지 빨리 털어내고 이전에 그 좋았던 그 모습 보여주기를 한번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. 자, 이렇게 매직넘버 일이 된 우리 엘지는 남은 세 경기 중에 이제 한 경기만 이기거나 아니면은 한화가 남은 네 경기 중에 한 경기만 지더라도 정규 시즌 우승이 확정짓게 되었습니다. 뭐 거의 구십팔 퍼센트 이상 왔다 이렇게 보면 되지만 가급적이면은 우리가 이기면서 자력으로 우승 확정 지으면 더 좋겠죠. 또 요새 우리 팀이 무슨 바람이 들었는지 한 경기 잘하면 꼭 그 다음 경기에서 말아먹고 그 다음날 또 잘하고 또 말아먹고 이런 식으로 게임마다 퐁당퐁당 실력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일 위 팀으로서 뭐 이제 좀 남은 경기에서는 깔끔하고 이쁜 이런 경기력 좀 보여줬으면 너무 좋겠습니다. 무튼 내일은 예정된 대로 폰세와 임찬규 그대로 맞대결을 나옵니다. 낮 두 시에 펼쳐지는데 비 소식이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취소가 된다면 월요일에 맞붙게 될 텐데 아무쪼록 이번에 폰세를 상대로 해서도 뭐 파훼법을 좀 찾으면서 의미 있는 경기 그리고 승리까지도 한번 가져와 보기를 바라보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좋은 밤 되시고 우리 엘린이 양성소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부탁해요. 워낙에 영세 채널이라 구독 안 해두시면은 보기가 힘들어요. 그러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자, 그러면 좋은 밤 되시고 감사합니다. 애성소였습니다. <laughs> 빠이.